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올림픽 기간에 러시아의 스캔들이 되겠죠. 도핑, 그러니까 dope란 말은 약을 주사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Russia as center of another Olympic drug scandal. 그래서 올림픽 기간 동안에 그런 약 스캔들, 추문이 되겠죠. 추잡한 소문. 여기에 대한 센터가 러시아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자, dope란 말, 약을 주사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핑이란 말이 여기서 생긴 거죠. 도핑. 자, the women's figure skating event. 자, 피겨스케이팅 경기에서 베이징에서 이 경기가 이제 tee up to a celebration. 그러니까 어떤 celebration, 축하의 단계까지 되었다. 티란 말은 원래 골프에서 용어죠. 티샷이라고 하죠. 티샷. 골프에서 티샷을 치다. 그래서 지금 그 스케이팅 경기가 지금 굉장히 그 티샷을 쳤다. 그러니까 인기가 있었다는 것이죠. 축하할 단계까지. 자, 이 쇼케이스 자랑이죠. 쇼케이스, 우리가 음반 같은 걸 냈을 때 쇼케이스 한다고 하죠. For a remarkable group of Russian teenager. 그러니까 러시아의 10대의 놀랄만한 이런 그룹들에 대한 쇼케이스, 자랑질이었다는 거죠. 그 10대들은 who are 누구였냐면 pushing the boundary, 경계선을 밀고 있었다. 뭐에? 그들의 스포츠에. 그러니까 러시아가 그 올림픽에서 그런 그 스케이트라든가 이런 거에서 아주 boundary, 경계를 지금 넘는 그런 10대들의 아주 두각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jaw dropping. 자, jaw란 말은 이제 그 턱인데 턱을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굉장히 입이 떡 벌어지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놀랍다는 거죠. 쿼드러플 jump입니다. 그러니까 quadruple란 말은 쿼터가 4분의 1, 즉 4배가 되다. 그러니까 quadruple란 말은 우리가 네 번을 돌았다는 거예요, 스케이트에서. 이런 그 놀랄만한, 입이 떡 벌어질 만한 이런 그 4배가 되는 효과, 이것이 굉장히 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proving that 뭘 증명하는 거냐면 women are capable of, 자, 여성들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똑같은 athletic feat. 자, feat란 말은 위업 또는 공적. 그러니까 여성들도 이러한 운동적 공적을 똑같이 낼 수 있다는 거죠. 뭐에? 남성 파트너만큼이나. 그러니까 남성들만의 뭐 네 번 이렇게 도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준 게 아니고 이제 여성들조차도 똑같은 feat, 이런 공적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던 것이 바로 이런 러시아의 그 10대들의 이런 스케이트 이벤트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celebration, 축하할 만한 정도가 되겠죠. 자, 이분이었죠. 이분이 이제 카밀라 발리예바라는 분인데, 예, 이분은 러시아 피겨스케이팅 선수이고요.
2022년 유럽 챔피언이었고요. 2021년에는 로스텔 텔레콤 컵 챔피언, 2021년 스케이트 캐나다 인터내셔널 챔피언, 2022년 러시아 국가 챔피언, 2021년 러시아 국가 은메달리스트였던 카밀라 발리예바 선수가 이제 그 도핑의 원인이 된 것이죠. 15살입니다. 2006년생이에요. 러시아 카잔 출신, 키 160cm. 자, 15살 먹은 이 발리예바 has become the biggest story of the game of all the wrong reason. 그렇죠. wrong reason. 이런 추문, 잘못된 이유에 대한 이 올림픽 게임의 아주 큰 스토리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논란은 이거죠. 도핑을 하지 않고서는 15세 나이에 어떻게 네 번 회전을 하면서 이런 그 근육이 형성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15세 나이에. 그러니까 의심을 일단 했고요. 이런 15세 나이에 이런 근육이 형성될 수 없다는 그런 question. 그 다음에 4회전 점프를 따라 하다 보니까 전 세계 선수의 롤모델이 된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할까? 전 세계 여자 선수들이 이걸 따라하면서 넘어지면서 부상이 속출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one of those women, 그 여자들 중에 한 명이었죠. The youngest and most talented of the three. 그 세 명 가운데 가장 재능이 있었던 여자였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테스트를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positive, 양성을 받은 거예요. For performance enhancing drug. 그러니까 어떤 성적을 향상시키는 이런 약으로서 양성 반응을 받았다는 거죠. 자, 카밀라 발리예바는 15살이었고요. Fail a drug test taken on Christmas Day. 크리스마스 날 이제 take 테스트를 받은 거예요. Drug test를. 근데 이것이 이제 실패를 했죠. 그렇지만 because of a delay in reporting, reporting 보고가 늦었기 때문에 그녀의 result 결과물들이 didn't become available, 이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까지? After she had competed in the team event at the Olympic. 이제 올림픽 경기의 팀 경기에서 이제 경쟁을 한 후에까지도 이제 이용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자, 근데 그 올림픽에서 she became the first woman ever 지금까지 to land a quadruple jump at the game. 4회전을 했다는 거예요. 4회전을. Quadruple jump를. 그것을 land 얻었다는 거죠. 도착했다는 것이니까 get. 얻었던 선수의 첫 번째 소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helping the Russian team을 top, 최고 정상으로 US for gold. 그러니까 골드 그 금메달을 위해서 미국을 이제 top, Russian 팀이 이제 미국을 top으로 도와줬다는 것이죠. 이게 러시아 선수가 이제 도핑으로 물러나니까 이제 미국 선수가 골드가 되었다. 자, she successfully appealed a suspension. 그러니까 잠시 멈추게 되겠죠. Suspension. 멈췄다는 것입니다. 중지, 뭐 현수 이런 뜻인데 가장 유명한 서스펜션 bridge 하면 현수교, 즉 금문교가 되겠죠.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그때 이제 서스펜션이란 말 쓰는데 멈췄다, 중지했다. 그러니까 잠시 멈춤을 이제 호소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ultimately 결국 independent arbitration, 독립 그 중재위원회 되겠죠. 그런 그 법원 그 중재위원이 determine 결정한 거예요. 뭐라고? 발리예바가 could continue to skate, 계속 스케이트를 할 수 있도록. While 뭐 하는 동안 separate investigation, 그렇죠. 별도의 조사를 하는 것이죠. Into her positive test continued. 그녀의 그 양성 반응에 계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떤 그 분리 그 조사가 있어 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국제 올림픽 위원회는 뭐라고 했냐면 이게 IOC라고 하죠. Has ruled that 뭐라고 이제 룰 판단을 내렸냐면 no medal will be awarded. 어떠한 메달도 award 받을지 못할 거라는 것이죠. Either event죠. 자, 그러니까 until the review of Valieva doping case, 이런 발리예바의 이런 도핑 케이스 사건의 리뷰, 이런 검토 때까지 이 경기에서 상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conclude 결론이 내려졌고 which could take months, 수개월이 걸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The decision put in limbo. limbo라는 것은 그 애매한 상태에 있다 이런 숙어예요. 그래서 not only but also네요. The result of the team event. 그래서 팀 경기의 결과뿐만 아니라 그 여성 개별 그 경기 in which 그 안에서 발리예바 was the favorite for gold. 그렇죠. 이 favorite란 말은 명사로 하면은 우승 후보란 뜻입니다. 가장 잘하는 것이니까 금메달의 우승 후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제 put in limbo. 그러니까 답보 상태에 있었다. 그러니까 애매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it has had disastrous consequence. 아주 재난적인 결과가 됐다는 거죠. The effort to make the Olympic a model of clean and fair competition. 그렇죠. 올림픽 정신이 뭐예요? 공정과 깨끗한 건데 이런 경쟁에서 올림픽의 노력이 아주 그 추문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런 정신을 어떤 파국적인 결과를 가져왔다. 자, for skating 팬들에게는 the news가 at once 한때는 shocking했고요. Surprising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unsurprising, 놀랍지 않았다. 러시아 athlete, 러시아 선수들은요, competing in Beijing under the IOC flag. 왜 놀랍지 않았냐면, 베이징에서 그 경쟁을 하는데 IOC 그 깃발을 아래에서 참가를 했다는 거예요, 러시아 선수들이. 그러니까 러시아 선수가 2014년 그 소치인가요? 그 올림픽에서 도핑 때문에 박탈을 당했거든요. 그러면 참여를 못 하는데 편법으로 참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식이 뉴스가 쇼킹하면서도 그렇게 놀랍지 않았다는 거예요. After the country was sanctioned, 그 제재를 받았잖아요. 2019년에 for running a massive state-sponsored doping program. 그러니까 국가가 엄청난 massive, 엄청난 국가가 스폰서하는 이런 도핑 프로그램을 running, 운영했다는 그 혐의를 받아서 제재를 받았다는 것인데, 그 프로그램이 unearthed, 밝혀진 거죠. 자, earth란 말은 원래 땅에 묻히다. 근데 unearth니까 땅에서 묻히지 않다. 즉 밝혀졌다는 거예요. 밝혀냈다. Following the 2014 Olympic in Sochi, 그렇죠. 소치에서. 자, several dozen Russian athletes. 그래서 몇 명에서 이제 그 러시아 선수들이요. Have had their Olympic medal을 이제 strip, 박탈을 당한 거죠. In the wake of, 뭐뭇의 파장으로 이런 revelation, 밝혀진 거죠. Because of doping violation, 이런 도핑 그런 그 혐의가 이제 그 어김으로써 이런 사건들이 이제 밝혀진 그 후속 조치로 메달을 박탈당했다. In the wake of 하면 뭐뭇의 그 여파죠. 예를 들면 보트가 지나가고 나면 물결이 이듯이 그런 여파란 말을 in the wake of 덩어리 표현으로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until now, 지금까지 however, 그러나 피겨 스케이팅은 has largely escaped the taint, 그 오염, 그 추명, 오염, 오명으로부터 이제 주로 이제 escape, 벗겨서 왔다는 거죠. 벗어나오고 있었던 것인데 또 이번 사건이 이제 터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Moscow Training Center, 그러니까 모스크바의 그런 트레이닝 센터는 왜 어떤 곳이었냐면 발리예바가 스케이트를 탔던 곳이었는데 그러나 is shrouded. shroud란 말은 뭐뭇이 덮다 이런 말이죠. 둘러싸여 있다. 그래서 in controversy, 논쟁에 지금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계획적으로 했다는 거죠. 자, as a notably quick succession of champion. 그래서 챔피언의 그런 빠른 눈에 띄는 그런 승계가 되겠죠. succession, 승계, 계승. 뭐 성공이란 말은 success니까 여기서는 계승으로 봐야 되겠네요. 이것이 이제 emerged, 등장했다는 거죠. 승계가 from the school, 학교로부터, 그리고 rival skater로부터, 그리고 코치로부터. 이런 사람들이 이제 accused, head coach인 이테리 뚜베리자를 이제 고소했다는 것이고 그녀의 team of putting medal above their athlete long success and health죠. 그러니까 선수들의 오랜 기간의 성공과 건강을 살펴야 되는 게 코치의 임무인데 오직 put medal, 메달을 얻는 거에 대한 것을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인간성을 어떻게 보면 말살시킨 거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accuse, 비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until 발리예바, 그러나 none of her skater, 그녀의 스케이터의 어떤 누구도 has been known to test positive for banned substance, 금지된 물질에 대한 양성 반응을 이제 알려져 왔다는 것이죠. 어떤 누구도. It doesn't feel like they are coach at all. 그들은 마치 코치가 아닌 것 같다는 것이죠. Not at all. 그렇지만 dog trainer, 마치 개를 훈련한 사람과 같다. 그러니까 인격을 무시하고 마치 그 국가가 계획적으로 도핑을 약을 투여하면서 근육을 키워가면서 개를 훈련시킨 것 같은 짓을 했다는 것이죠. 라고 이제 아담 리폰 씨가 말했는데 이 사람은 2018년 bronze medalist, 그러니까 동메달리스트였네요. 그리고 현재 올림픽 벨의 그 코치였는데 그들은 마치 서커스를 running 운영하는 것과 같았다. 지금 이 발리예바 선수가 이제 그 위로를 받고 있죠. 많이 좀 넘어졌고 실수를 많이 했죠. 이런 도핑 사건에 의해서. 그래서 코치가 이제 지금 위로하고 있는 장면도 보이네요. 자, because Valieva is a minor. 그렇죠. 미성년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anti-doping official. 그래서 반도핑 그 official 공무원들은 be focusing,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들의 investigation, 조사를 on 뭐에 대해서? The adult around her. 그녀 주변의 어른들에 대해서 조사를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다. 자, 15-year-old sample. 그래서 15살의 이런 샘플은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Trimethazine, TMZ라고 하는데 이것은 heart medication, 그러니까 심장 의약인데 약인데 prescribe to people, 어떤 사람들에게 처방을 받는 거냐면 with angina. 자, angina란 말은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협심증. Blood flow, 그 혈액의 흐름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 협심증 환자에게 처방하는 약이었다고 그래요. TMZ가 이게 성분이 검출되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TMZ는 on the world, 전 세계가 anti-doping agency가 ban, 금지하는 리스트였고요. 왜냐하면 it can be used by athlete, 선수들이 사용할 수가 있다. 뭐 하려고? To enhance performance by helping the heart muscle endure죠. Help 목적, 목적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심장 근육이 endure, 지속적으로 오래 가도록 도와주는 그런 경기 향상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longer bout of training. 그래서 더 오랫동안 한바탕의 훈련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bout란 말, 한바탕 이런 뜻입니다. 자, 그녀의 샘플, 이런 예는 또한 reportedly, 보도하기를 contained two other allowed substance입니다. 다른 그 두 명의 그런 허락된 물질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물질들은 뭐냐면 역시 help improve blood flow, 피의 혈액을 피를 flow 흐르도록 도와주고 possibly 어쩌면 endurance, 지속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물질도 두 개의 다른 물질도 포함되어 있다더라. 그러니까 TMZ뿐만 아니라 다른 두 가지 요소도 포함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경기를 오랫동안 지속하려면 그 지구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endurance, 이런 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약을 도핑을 했다. 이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발리예바의 lawyer는 그래서 argued 주장하기를 she could have been contaminated with TMZ. 자, 그렇죠. 변호사가 말하기를 궁색하죠. 이미 contaminate 오염돼 왔다. Which 그 약은 grandfather 할아버지가 먹었던 take 먹었던 약인데 by 뭐함으로써 sharing a drinking glass 유리잔을 공유함으로써 또는 come into contact with 접촉했다는 것이죠. 그 surface 표면을 왜 어떤 표면 그 medication 그 약물이 placed 놓였던 어떤 표면과 접촉이 되어서 얘가 이제 그 도핑을 테스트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많은 전문가들은 그래서 skeptical 의문을 제시하고 있다는 거죠. 회의적이라는 거예요. skeptical. 반면 he isn't privy to detail of this case. 그래서 이러한 케이스 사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좀 privy to 하다는 거죠. privacy라고 하죠. privacy. 좀 내밀하죠. 내밀한 문제이기 때문에 닥터 스티븐 니센스는 말하기를 이제 cardiologist, cardio가 심장이니까 심장 전문 학자죠. 클리브랜드 클리닉에 있는 심장병 학자인 스티븐 씨는 말하기를 The contamination route, 이런 오염 루트가 매우 far-fetched, 말도 안 된다는 거죠. 너무 멀리 나갔다는 거죠. far-fetched. 그러니까 얼토당토 않습니다. 그것은 매우 매우 unlikely, 그럴 것 같지가 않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The fact that Valieva continue to compete raise more profound question. 그래서 아주 심오한 질문들을 제기하고 있는데 for the Olympic movement, 이런 올림픽 정신과 또 그 미션이죠. 의무 to promote fair play. 그죠? fair play를 증진하는 것이 목적인데 자, 선수들과 anti-doping official들은 그래서 criticize 비난하고 있다는 거예요. What they call 소위 부르는 바 the weak punishment of Russian program. 이런 Russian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런 약한 그 벌을 준 거에 대해서 비난했다는 것이고 그러면서 argued 뭐라고 주장했냐면 only a complete ban of the country from all international event. 모든 국제 경기로부터 오는 그 나라의 그런 완벽한 금지 이런 것들이 begin to stop the continued flouting of doping rule이죠. 자, flout란 말은 법을 공공연하게 위반하다 이런 뜻이니까 지속적으로 이런 도핑 룰을 위반하는 것을 멈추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한 aggressive action, 공격적인 행동이 없다면 it is athlete. 자, 운동선수들은 bear the burden, 짐을 이제 안고 있어야 돼. 어떤 그 결과에 대해서. 자, this is a big hit to the Olympic movement. 이것은 올림픽 정신에 굉장히 히트, 타격이 되는 것이죠. 라고 이제 그 Canadian 스캇 모이어 씨가 말했는데 이 사람도 역시 코치면서 두 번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아이스 댄싱에서 이분이 지적했다는 거죠. I'm questioning why I walk into school. 나는 의문을 가지고 있어요. 왜 내가 학교에 걸어 들어갔는지 지난 12년 동안 내 인생에서. 그리고 아이들에게 말하기를 What pride I took. 내가 받은 이 자랑, 자만심.
In being an Olympian. 그렇죠. 올림픽 선수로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만심을 가지고 학교에 가서 가르치고 있는데 이 12년 동안, 지난 12년 동안 내가 학교 가서 했던 거에 의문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올림픽의 공정성 이런 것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지 스포츠 정신이 있는 것인데 Olympian, 즉 올림픽 선수로서의 어떤 자만심이 있었는데, 자존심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런 도핑으로 인해서 무너지지 않느냐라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었다. 이런 기사를 통해서 오늘은 올림픽 도핑 스캔들을 통해서 올림픽 정신 이런 것을 한번 되짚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